안녕하세요. Autodesk 골드파트너 단군소프트의 박준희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퓨전 삼백육십에서 제작된 도심 항공기 모델링을 쓰리디에스 맥스에서 애니메이션 및 렌더링을 통한 시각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퓨전 삼백육십에서 스텝 또는 에프비엑스 데이터로 변환해서 맥스로 불러옵니다. 퓨전 삼백육십에 지정해 놓은 그룹이 거의 동일하게 들어옵니다. 메뉴의 tool에 가보시면 Layer Explorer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새로운 창이 나옵니다. 이 layer 창에서 이 프로펠러, 몸통, 창문 이렇게 세 개의 object별로 나누겠습니다. Layer를 나누셨으면 애니메이션을 주기 전에 필요한 전체 더미를 생성하겠습니다. 더미는 오른쪽 탭에 Helpers에 있습니다. 더미를 생성하셨으면 메뉴에 애니메이션, Constraint, Link Constraint을 사용해서 제일 상위 object에 더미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제 하나의 프로펠러를 선택하셔서 오른쪽 탭에 pivot 설정을 보시면 Affect Pivot Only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정할 수 있는 축이 나타납니다. 지금은 축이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아래에 Center to Object를 눌러서 축을 object의 가운데로 설정하겠습니다. 나머지의 object들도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축을 맞추겠습니다. 아래의 timeline을 보시면 전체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대략 이백 프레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프로펠러 한 개를 클릭 후 오른쪽 모션 탭에서 로테이션 축을 클릭하시고 Key Info 탭에서 회전하고 싶은 숫자를 입력해 줍니다. 그럼 애니메이션 키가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회전이 되는지 확인해 줍니다. 전체 프로펠러를 돌리려면 메뉴에 그래프 에디터에 있는 Curve Editor를 선택해 주시면 애니메이션 키를 볼 수 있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래프에서 Z축을 보시면 애니메이션 그래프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상단 메뉴에 Edit을 클릭 후에 Out of Range Type을 클릭해서 Loop를 선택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한으로 애니메이션이 반복됩니다.
회전될 때 일정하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래프의 Z축에 애니메이션 키를 잡고 상위에 직선형 아이콘을 클릭해서 변형해 줍니다. 그럼 일정하게 회전됩니다. 나머지 프로펠러들에게도 키를 복사하겠습니다. 그래프에서 회전 Z축을 마우스 우측을 클릭해서 카피를 한 후에 컨트롤 누르시고 복사할 object를 추가로 잡고 다시 마우스 우측을 클릭해서 paste로 넣어서 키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남은 프로펠러들도 한꺼번에 키를 적용하기 위해서 메뉴에 필터 설정을 켜시고 축 Z축만 선택하시고 나머지는 해제해 주십니다. 그럼 Z축만 그래프에 보이게 됩니다. 이제 나머지 object들을 전부 잡고 Z축에만 paste를 하시면 전체 복사가 완료됩니다. 프로펠러가 잘 회전되는지 확인해 주십니다. 항공기가 날아가기 위해서 경로를 설정하겠습니다. 정면부로 변경한 후에 오른쪽 탭에 Create에서 라인을 클릭하시고 라인을 그려주십니다. 그린 라인은 Modify 탭에서 점을 클릭하시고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라인에 따라가도록 연결해 보겠습니다. 더미를 잡고 메뉴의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Path Constraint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서 라인을 찍으면 라인하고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럼 항공기가 라인을 맞춰서 따라가도록 됩니다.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잠시 몸체가 머물러 있다가 이제 날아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더미를 잡으시면 타임라인에 검정색 키가 보이십니다. 이 라인 애니메이션 키를 뒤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머물러 있다가 항공기가 날아가도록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래프에서 이제 실제 같은 중력의 느낌을 받고 디테일한 애니메이션 수정도 가능하십니다. 카메라를 만들고 항공기를 따라가면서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메뉴에서 타겟 카메라를 만들거나 오른쪽 탭에서 카메라 모양을 클릭해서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이 타겟 카메라를 찍고 더미에서 Link Constraint를 연결합니다. Modify 탭에서 보시면은 삼십, 뭐 사십 밀리미터 이런 화각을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 시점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렌더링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이치디알아이 소스를 사용하기 전에 간단히 라이트를 설명드립니다. 오른쪽 탭에 이제 전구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라이트가 생성되는데, 이 중에서 이제 아놀드 라이트를 생성하시고 타입을 뭐 sky dome이나 distance 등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 라이트 설정에서도 밝기나 여러 가지를 조절해서 자신이 원하는 lighting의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사용합니다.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넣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숫자 팔 번 키를 누르시면 Environment 창이 뜹니다. Render 세팅 창에서도 Environment 옵션으로 여는 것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는 이미지 자체의 빛 정보값, 색상 등을 renderer가 지아이 방식으로 계산해서 렌더링이 됩니다. 여기 경로를 보시면 에이치디알 소스가 있습니다. 에이치디알 이미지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에이치디알이라고 적혀있는 포맷을 저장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운받은 별도의 건물 배경의 에이치디알 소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map을 불러오시면 이렇게 환경에 소스가 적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Material Editor를 열어서 에이치디알 map도 보실 수 있습니다. 환경 map을 통해 실제 그 장소에 있는 것처럼 렌더링이 되기 때문에 이 값을 조절하시면 이미지가 움직입니다. 이걸로 주광의 느낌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항공기의 재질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피비알 material을 보겠습니다. Material에서 두 개의 재질을 불러오겠습니다. Physically material 같은 경우는 preset이 있기 때문에 유리, 쇠 질감을 바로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피비알 material 재질은 무료로 다운받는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다운받은 재질 map을 드래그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Normal이나 displacement 같은 이런 map은 넣고서 수치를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 불러오실 때는 있는 map들의 감마 값을 선택해서 불러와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마는 map이 가지고 있는 명암이나 대비를 조절해서 가지고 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아놀드 재질을 해보겠습니다. Standard Surface 재질을 세 개를 만들고 object를 잡고 유리, 몸통, 프로펠러로 재질을 각각 assign으로 넣어줍니다.
유리 재질은 굴절률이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ransmission 값을 일로 설정해 줍니다. 그럼 이제 안이 보이는 유리처럼 재질이 됩니다. 이때 조금 내부를 보이지 않게 색을 어둡혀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제 안이 잘 보이지 않는 느낌의 유리가 되었습니다. 페인트가 칠해진 이제 금속 느낌은 플라스틱 느낌도 있기 때문에 반사가 조금 있고 굴절은 없습니다. Specular의 이제 metallic가 강하면 쇠 같은 크롬이 되기 때문에 살짝만 줍니다. 이렇게 항공기의 몸통 재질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머지 이런 재질들의 수치값 조절해서 여러가지 재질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로 배경을 바꿔서 렌더링도 가능합니다. Render Setup에서 Environment 옵션에 백그라운드를 보시면 Custom Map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미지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렌더된 이미지를 합성 tool로 가져가지 않고도 Arnold Render View에서 수정하고 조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Motion blur는 애니메이션 렌더링 걸 때 움직임이 잔상이 되어 이미지로 렌더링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래의 수치로 blur의 조절도 가능합니다. 예, 이제 이 상태로 sequence render를 걸어보겠습니다. Render Setup에서 render가 걸리는 구간, range를 설정합니다. 이미지가 저장되는 경로를 설정해 주시고 어떤 포맷으로 저장하는지도 확인합니다. 보통 OpenEXR 포맷은 여러가지 이미지 path 정보를 함께 가지고 있는 포맷입니다. 이건 합성 작업을 할 때 사용됩니다. 이엑스알이나 피엔지 같은 경우는 알파 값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알파 값은 배경이 투명하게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캐릭터만 렌더링 되기 때문에 합성 tool에 가져가서 배경을 합성하실 수 있습니다. 지정해준 배경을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면 제이피지 같이 알파 값이 없는 이미지로 렌더링 하시면 됩니다. Render Setup에서 에이오브이로 필요한 이미지 path도 설정해서 렌더링 하실 수 있습니다. 더 디테일하고 다양한 이미지도 만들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애니메이션이 되는 이미지가 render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합성 tool에서 묶어서 render를 걸면 이런 동영상이 됩니다.
아놀드 renderer가 좋기 때문에 기본 세팅으로도 문제가 없겠지만 quality 부분에서 노이즈나 flicker 현상이 있다면 샘플링 값을 조절해서 없앨 수 있고, 이외 라이트, 재질, 환경, render setup 설정에서도 조절해서 quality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앞의 방법대로 렌더링을 하면서 다른 작업을 하고 싶다면 렌더링 탭에서 batch render의 경로를 지정해주고 render를 걸 수 있습니다. render를 거시면 컴퓨터에서 다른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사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